안녕하세요. 산업스파이 고든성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어지는 내용이니까 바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을 보고서 오시는 게 좋을 거예요. 전쟁의 기술이라는 책을 한 여섯 번쯤 읽었을 때 그때쯤에 제가 만든 방식인데요. 전략이란 산발이와 같아서 나 자신, 적, 그리고 주변 환경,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고려해야지 이 중 하나라도 고려를 하지 않거나 제대로 되지 않았으면 쓰러진다. 저는 전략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거 손자병법에 지피지기면 백전불태, 거기에다가 지형을 고려한 거 그 챕터가 나오는데 그걸 그냥 한 방에 그냥 합친 거일 뿐이에요. 사실 이거보다 좀 더 세련된 도구로 스와트 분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저는 삶이 전쟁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쟁하듯 전략을 짜야지 머리가 잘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방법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나를 분석해야 됩니다. 아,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 근데 정작 자기 자신에 대해 설명을 해보라고 하면은 제대로 잘 못하는 사람들이 태반이에요. 이 회사나 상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홍보하고 싶은 거의 정체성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사육 철학과 키우는 방식을 한 단어로 정리를 했고, 뭐 그런 건 다 둘째 치고 여기서 가장 압도적인 무기가 바로 맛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두 번째, 적, 그러니까 경쟁자를 분석을 해야 됩니다. 다른 프리미엄 축산업체들은 아직까지도 뭐뭐 먹인 한우 뭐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하고 있더라고요. 화식사료를 먹이는 곳도 우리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농장들도 있는데 거기들은 아직 전통 마케팅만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절대 다수의 농가들은 마블링 등급제에 따라서 고마블링 위주의 사육을 하고 있었고요. 그들도 모두 각자 맛있는 한우일 겁니다. 저도 일반 한우 먹으면 맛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남들과 비슷하게 움직인다면 그저 평범한 것들 중에 하나가 될 뿐입니다. 셋째, 환경을 분석을 해야 됩니다. 우리 정육 매장은 프리미엄 한우를 팔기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나마 정육식당에서는 좀 낫긴 했는데 그래도 비싸다고 하지 뭐 이렇게 약간 좀 거부감 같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대신 식품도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소비자가 점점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또 마켓컬리를 보니까 뭐 점점 프리미엄 식재료를 찾는 소비자가 많아진다는 게 또 느껴지기도 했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이 이걸 온라인으로 팔아야 된다는 거였습니다. 다만 어딘가 입점하기에는 농장 규모가 너무 작아가지고 지속 공급이 어려웠으니까 이걸 자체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해야 되겠더라고요. 이 분석 결과 세운 전략이 제가 뭐라고 이름 붙여야 될지 난감하긴 한데 좀 낙수 효과 비슷한 그런 겁니다. 이 세계 명품 브랜드의 역사를 보면 왕이 사용했다고 하더라 하면 그걸 귀족들이 따라하고, 귀족들이 그걸 따라했더라 하면은 이걸 또 부르주아들이 따라하고, 그 부르주아들이 따라하면은 이제 평민들까지 그걸 선망하는 대상이 되고, 또 그 정도까지 가면 왕은 이렇게 같은 급이 되긴 싫잖아요. 그러니까 또 다른 유행을 만들어내고 또 귀족이 따라하고 이런 식으로 자꾸 흘러가는 거. 그렇게 유행이 돌고 돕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남아있는 명품 브랜드들 보면은 뭐 유럽의 왕실이 사용했다는 뭐 그런 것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역사에 착안하여 셰프들부터 공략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맛에는 자신이 있으니까요. 그냥 정면 돌파한 겁니다. 셰프들에게 인정을 받으면 자연스럽게 미식가들에게들도 인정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건 지금까지 꽤나 성공적이었다고 자평합니다. 제가 따로 광고 집행을 요새 하지 않는데 그냥 드셔보신 분들이 소문을 내주시더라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뭐 아마 우리 브랜드는 이 추세라면 계속 유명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아침 목장 화식한우 지금 많이 사드세요. 전 사실 우리 화식한우의 판매가가 실제 가지고 있는 질보다 너무 싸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전 앞으로 적정 가치의 적정 가격이라고 생각할 때까지 서서히 가격을 올릴 겁니다. 지금은 단지 그냥 좀 많은 분들에게 드시라고 이렇게 홍보하는 식으로 좀 낮은 가격을 책정을 했는데요. 화식한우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든데요. 그걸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고생하면서 키우시는데 제가 받아야죠. 그럼 지금까지 산업스파이 고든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